안녕하세요. 쓰이는 중국어만 알고 싶다 랭디 쓰중알의 리사쌤입니다. 여러분, 중국인 친구들이랑 대화할 때 어떻게 자기의 입장을 표현하시나요? 동의할 때 对对对是的, 반대할 때 不是 라고 많이 쓰죠. 근데 네이티브들은 더 다양한 표현을 쓰거든요. 오늘은 입장을 표현할 때 실제 표현 다섯 가지를 준비해왔습니다. 아주 짧고 간단한 표현들이지만 학습자분들이 실제 대화에서 잘 쓰는 경우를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그럼 바로 한번 살펴볼게요.
一个家里最好的风水就是有一个好老婆。
这倒是。
这倒是，哎。
一个家里最好的风水就是有一个好老婆。
这倒是。
这倒是，哎。
这倒是, 어, 맞네, 그렇긴 하네 라는 뜻이에요. 상대방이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말을 했을 때 찬성하고 공감할 때 쓰는 말이에요. 대부분 맞아 맞아 라고 할 때 是的是的对对对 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만 얘기하면 미처 생각하지 못했다는 느낌이 충분히 강조되지 않아요. 실제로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세요. 杰森，这周末准备干嘛去？
嗯，跟男朋友约会去。
去哪儿约会啊？
去哪儿不重要，重要的是跟谁一起去，是吧？
这倒是。
龙虾没有人吃头的，不干净。
谁说的？成都人都吃头，都留头的。
龙虾没有人吃头的，不干净。
谁说的？成都人都吃头，都留头的。
谁说的？ 누가 그래? 라는 뜻이에요. 상대방의 말에 동의하지 않고 반박할 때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不是랑 같은 뜻인데 谁说的 라고 하면 반박하는 느낌이 더 강하게 나요. 근데 이 표현은 말투가 좀 세서 친구들한테만 쓰시는 게 좋아요. 나보다 높은 사장님이나 선생님한테는 쓰고, 쓰고 싶으시면 추천하지 않겠습니다. 실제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볼까요? 来，我们今天把它干了。
不行不行，我我喝不下了。
你不是东北人吗？东北人最能喝酒了。
谁说的？我就是不会喝酒的东北人。
那我把它干了。
那你干了，干干干干。
最重要的是，老王本来想打开笔记本写剧本了。
对，这太扯了，这太扯了。
最重要的是，老王本来想打开笔记本写剧本了。
对，这太扯了，这太扯了。
太扯了. 에이, 말도 안 돼. 그거 아니지. 라는 뜻이에요. 상대방이 상식에 벗어난 행동이나 말을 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방금 영상에서 다른 사람들이 다 얘기하고 있는데 라왕만 노트북을 켜서 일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太扯了 라고 감탄했죠. 말도 안 돼. 이런 상황에서 일을 한다고? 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영화에서 주인공이 일 대 백으로 싸워서 이겼어요. 해도 해도 너무하다 싶을 때 太扯了 라고 말하면 돼요. 실제 쓰이는 상황 한번 보여드릴게요.
我跟你说个秘密。
怎么了？
我其实能预知未来。
啊太扯了！
哎，明天早上七点钟，太阳肯定会出现。
那你说一个。七点钟，怎么了？
怎么样？嗯嗯。
我觉得咱们那个默契程度还是差点意思。
确实是还没建立起来默契。
我觉得咱们那个默契程度还是差点意思。
确实是还没建立起来默契。
差点意思， 부족하다, 더 노력할 필요가 있다는 뜻이에요. 남자가 默契程度差点意思라고 했는데 케미가 부족하다라는 뜻이겠죠? 부족하다라고 얘기할 때 不够라고도 많이 쓰는데 不够는 문어나 구어 구분하지 않고 양, 수준, 정도가 부족할 때 두루두루 사용하는 반면 差点意思는 구어로만 쓰이고 수준이나 정도가 부족할 때 자주 써요. 예를 들어 비싼 돈을 주고 공연을 보러 왔는데 노래가 아마추어 수준일 때 差点意思라고 쓸 수 있죠. 실제 쓰이는 상황 한번 보세요. 哎呦，姐姐，你在干嘛呢呀？
我画画呢呀，你看。
哦，这画的是什么呀？你这画画水平差点意思啊！
你这说话水平也差点意思啊！
现在听到这首歌是什么感觉？
我依然没什么感觉，我依然没什么感觉。
行行，你行你行。
现在听到这首歌是什么感觉？
我依然没什么感觉，我依然没什么感觉。
行行，你行，你行。
你行, 너 괜찮다 라고 해석하면 큰일 나요. 이 표현은 완전 반대의 뜻이거든요. 너 진짜 잘났다, 대단하다. 즉 상대방이 한 말이나 행동을 별로 안 좋게 평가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你真行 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이때 표정이 아주 중요한데 보세요. 你行,你真行 이렇게 하면 돼요. 예를 들어
上班时间竟然在睡觉。
아,
怎么回事？上班时间竟然在睡觉，怎么回事？
我昨天没睡好。
哎呀，怎么还没睡好了呢？怎么了？
看了一晚上电视剧。
你行，你真行。
이제 이해하셨나요? 이 표현에 관련해서 중국에서 유행하는 말이 있어요. 你行你上. 네가 그렇게 잘났으면 네가 하던가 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哎呀，杰森，你看这电脑打不开了，怎么办？
没事儿，我给你看看就是了。
帮我看看，麻烦你了。
嗯，
按这个试试看呢。
嗯，
不对不对，按这里试试看呢。
嗯，哎，你行你上，嗯，你行你上呗。
哎，不对，这个不能这样。자, 다섯 개 표현을 다 이해하셨나요? 네이티브들이 실제로 많이 쓰는 표현들이니까 하나도 놓치지 말고 꼭 기억해 보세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오늘 같은 실제 중국어를 더 많이 배우고 싶으시면 꼭 랭디에서 무료 체험을 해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빠이빠이.
바이바이.